우리말씀연구소 말씀 묵상 시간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마지막 주일인데요. 한 주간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구약 성경의 말씀은 시편 팔십 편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돌이켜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소서. 우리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신약 성경의 말씀은 누가복음 일 장 칠십팔 절에서 칠십구 절 말씀입니다. 이는 우리 하나님의 긍휼로 인함이라. 이로써 돋는 해가 위로부터 우리에게 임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치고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리로다 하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르호브 말씀 묵상에 참석하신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 맘에 한 노래 있어 나 즐겁게 늘 부르네. 이 노래를 부를 때에 큰 평화 임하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저의 고향은 거제도에 있는 한 섬마을입니다. 제가 어릴 적 살았던 집은 배들이 드나들던 부두에 딸린 집이었는데 새벽에 이 마산 등지로 나가는 배를 타기 위해 사람들이 대기하던 대합실과 같은 역할을 하기도 했습니다. 안방 창문을 열면 초록빛 바다가 펼쳐져 있고 아침 저녁으로 바다에 비친 해가 반짝반짝 빛나는 멋진 풍경을 매일 볼 수 있었습니다.
마음만 먹으면 사시사철 싱싱한 해산물을 넘치도록 얻을 수도 있었고, 여름이면 친구들과 함께 하루 종일 바다 수영을 하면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보내기도 했습니다. 바닷물이 빠지면 해안가를 따라 해루질을 하면서 박하지라고 불리는 돌게나 해삼, 소라 등이 지천에 널려 있었습니다. 여러분, 듣기만 해도 참 멋진 곳이지 않습니까? 초등학교 육 학년 때 부산으로 이사를 오게 되면서 다시는 쉽게 가서 볼 수는 없게 되었지만 이 고향 마을의 풍경은 분주한 삶 속에서 저를 지탱해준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이따금씩 힘든 일이 있거나 지칠 때면 차를 타고 한 번씩 들르곤 하는데요. 그때마다 고향 마을의 풍경은 저에게 큰 위로를 줍니다. 언젠가 고향 마을에 다시 돌아가 작은 집 하나 짓고 살았으면 좋겠다는 소박한 꿈도 꾸어봅니다. 시인과 촌장이라는 이름으로 활동하셨던 하덕규 목사님의 노래 중에서 풍경이라는 제목의 노래가 있습니다. 제가 가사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세상 풍경 중에서 제일 아름다운 풍경, 모든 것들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풍경. 세상 풍경 중에서 제일 아름다운 풍경, 모든 것들이 제자리로 돌아오는 풍경. 하덕규 목사님께서 당시에 이 기독교적인 배경을 염두에 두고 이 노래를 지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 풍경이라는 노래의 가사는 매우 성경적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세상 풍경 중에서 제일 아름다운 풍경은 모든 것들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풍경이라고 말하지요. 여러분, 모든 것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것을 성경에 나오는 단어로 바꾸면 어떤 단어가 될까요? 그것은 바로 샬롬입니다. 샬롬은 우리가 잘 알듯이 평안, 평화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샬롬은 회복하다, 제자리로 돌아가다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세상 모든 것이 원래 있던 자리로 돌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샬롬의 참된 의미인 것입니다. 오늘 구약의 본문인 시편 팔십 편은 나라가 큰 위기에 처했을 때 이를 슬퍼하며 하나님께 회복을 구하는 노래입니다. 많은 성경학자들은 이 시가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멸망당할 때를 배경으로 한다고 생각합니다. 본문 속에는 유다나 예루살렘, 시온과 같은 남유다를 나타내는 단어가 전혀 없고 요셉, 에브라임, 베냐민, 므낫세처럼 북이스라엘에 속한 지파들의 이름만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꼭 그렇게 볼 필요는 없습니다. 요셉이라는 단어가 이스라엘의 장자지파로서 남과 북 모두를 대표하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 이방 족속에 의해서 철저하게 짓밟혔고 그 슬픔과 비통의 한가운데서 회복, 즉 샬롬을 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십구 절 앞부분을 보면 시인은 하나님께 우리를 돌이켜 주시고 라고 부르짖습니다. 이 부분에 해당하는 히브리어가 하시베누인데요. 회복하다, 돌아오다 라는 의미를 가진 동사 슈브의 히필형입니다. 이를 직역하면 하나님 우리를 돌이켜 주십시오. 하나님 우리를 돌아오게 해 주십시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즉 이방 민족에게 철저하게 유린당한 조국 이스라엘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포로로 끌려갔던 동포들을 돌아오게 해달라는 간절한 부르짖음인 것입니다. 시인의 이 기도는 한마디로 잃어버린 조국 이스라엘의 샬롬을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약의 본문인 시편 팔십 편이 국가와 공동체의 샬롬을 구하고 있다면 오늘 신약의 본문인 누가복음 일 장 칠십팔 절에서 칠십구 절의 말씀은 가장 근본적인 샬롬의 회복에 관한 것입니다. 본문이 들어있는 누가복음 일 장 육십칠 절부터 칠십구 절까지는 우리에게 사가랴의 예언이라고 잘 알려져 있습니다. 제사장이었던 사가랴는 늦은 나이에도 아이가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통해 사가랴에게 아이가 생길 것이라고 전해주었으나 그는 믿지 못했습니다. 이 일로 인해서 사가랴는 아들이 태어날 때까지 벙어리가 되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이 태어나고 그 이름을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요한이라고 하자 곧 혀가 풀려 하나님을 찬송하며 예언하였는데요. 그것이 바로 본문이 들어있는 사가랴의 예언이라고 불리는 단락입니다. 사가랴의 예언은 크게 두 가지 내용으로 구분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대로 메시아를 보내서 온 세상을 구원하실 것이라는 내용과 자신의 아들인 세례 요한이 그 오시는 메시아를 예비하는 사명을 감당하게 될 것이라는 내용입니다. 사가랴의 예언대로 세례 요한은 메시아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예비하는 사역을 충실히 감당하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었던 온 인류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본문인 누가복음 일 장 칠십팔 절에 나오는 돋는 해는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말씀하는데요. 예수님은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아있던 모든 사람에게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그들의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에 나오는 평강에 해당하는 헬라어가 바로 에이레네인데요. 히브리어로 바꾸면 샬롬이 됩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의 범죄로 인해 잃어버렸던 온 인류의 샬롬을 자신을 통해 회복시켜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가장 아름다운 풍경인 것이지요.
세상이 참 흉흉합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이태원 참사와 같은 일어나서는 안 되는 일들이 곳곳에서 일어나고 국내외 정세는 계속 불안합니다. 우리 개인의 삶도 팍팍합니다. 코로나는 언제 끝날지 모르고 물가는 치솟고 경제적으로 여유가 없습니다. 모두가 샬롬을 잃어버린 시대, 우리의 삶에도 이 나라 대한민국에도 평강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의 샬롬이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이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샬롬을 잃어버린 우리에게 오셔서 참된 샬롬을 선물해 주신 주님, 분주한 삶 속에 정신없이 지내다 보니 어느덧 근심과 두려움으로 가득 찬 우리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연약한 저희를 회복시켜 주셔서 평강의 길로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흔들리는 이 나라 대한민국에도 세계 곳곳에서 계속되는 분쟁과 전쟁 위에도 하나님의 샬롬을 내려 주옵소서. 평강의 왕으로 우리에게 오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